우와.
우와, 금방 밝아져요.
자, 다시 낮이 되는 거예요.
우와, 순식간이다 정말.
자, 저 개기일식을 봤는데 그 다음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야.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네. 이분이십니다.
두둥. 나사 오늘의 천체 사진 선정. 아, 한국인 최초.
첫 번째로 올라간 Astronomy Picture of the Day.
네, 그, 어, 어, 예, 맞습니다.
와.
예, 소백산 천문대죠.
네.
소백산. 장시간 노출을 주니까 별이 움직여갔죠.
네.
네네.
그리고 그거 말고 불규칙적으로 떨어진 것들이 쭉쭉쭉쭉 있습니다.
금간 것 같이.
네네, 맞아요.
예, 그게 별똥별입니다. 별똥별.
나사에서 하는 Astronomy Picture of the Day라고 오늘의 우주 천체 사진이라는 걸 매일매일 해요.
네.
밑에 보면 권오철이라고 딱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우리나라 사진가로서는 첫 번째로 Astronomy Picture of the Day에 소개가 되신 거죠. 어떠셨어요, 기분이 그때?
와.
그냥 뭐, 어, 된, 됐다.
어, 됐네?
뭐.
<laughs>
<laughs>
<laughs> 기분이 꼭 좋아야 되나?
아, 아, 이
<laughs>
아, 이 정도네.
정도인데. 아, 이런 게
예.
<laughs> 아, 맞아요.
스웩이지, 이런 거.
예.
예.
포스가 아무래도.
그럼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진은 따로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아, 이 사진.
아.
네.
어, 저는 이 사진이 진짜 제일 좋아요. 제가 오로라를 보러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도 이 사진을 보고, 그래서 오늘 오로라에 대한 얘기도 당연히 해볼 거고요.
음.
본격적으로
네.
네.
작가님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사실은 경이로움입니다.
경이로움.
네.
그 경이로움을 어, 전 천체사진가니까 아무래도 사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느꼈던 경이로움 순간들 생각해 보면 대개는 다 우주와 관계가 있었습니다. 저건 호주에서 찍은 사진인데 그냥 평범해요. 그냥 사방을 둘러봐도 다 지평선이야.
음.
아주 평평한 곳인데
네.
네.
예술가가 저렇게 상을 하나 세워놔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로 바, 바, 바뀌었죠.
탈바꿈이 된 거죠.
저걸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원시시대 과학이 없던 시절에 밤하늘을 봤다. 그렇다면 저 별들, 은하수, 해, 달 모르잖아요. 뭐 저게 뭔지.
그죠?
지금 우리가 알고 봐도 저렇게 경이로운데 모르고 봤을 때 느꼈을 경이로움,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마음으로 첫 사진으로 저거를 보여드립니다. 제가 느꼈던 경이로움에 대해 생각해 보면 사실 사람들이 해, 달, 별 이런 것만 봐도 경이로운데 일출, 일몰 이런 거 굉장히 신비롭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아, 그쵸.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 아까 거기 장소인데 일출입니다.
우와.
일출.
우와, 너무 이쁘다.
저기는 해 뜨는 장면이고 저기는 진짜 삼백육십 도가 다 지평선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장면 사진을 보여주시면 보름달이 뜨고 있죠.
야, 진짜.
와, 이건 너무 이쁘다. 사진이.
저런 걸 보면 굉장히 경이감을 느끼게 되죠. 제가 봤던 일출 중에 가장 가슴 뛰게 만들었던 일출 어디였느냐? 그건 우리나라였습니다.
아, 우리나라.
어디였냐면 독도였어요. 독도.
아.
예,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어, 좋습니다.
네.
예, 영상 한번 보여주시면, 자, 울릉도에서 봤어요.
어, 울릉도.
울릉도에서. 울릉도에서,
야, 이거 명장면이지 않습니까?
예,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
네, 그죠.
울릉도에서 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 정확하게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가 떨어진 독도가 보이고 그 뒤로 이게 해가 뜬다는 거를 이렇게 촬영을 했죠.
와. 어, 진짜
와.
저거는 사실 삼 년 만에 찍었어요.
생각해 봅니다.
시도한 지.
왜 삼 년이나 걸렸어요?
실수를 많이 했죠. 굉장히. 어, 일단 울릉도에서 독도가 일단 보여야 되잖아요.
네.
보이기가 쉽지 않아 이게. 왜냐하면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 거리냐면요, 서울 남산타워에 올라가서 천안 삼거리가 보여야 돼.
네. 네.
천안 삼거리가. 그래서 보는 게 쉽질 않아요. 예,
어, 얘기만
네.
예.
들어도 쉽지 않아요.
일단 독도가 보이려고 하면 태양의 힘을 빌어야 돼요.
네.
저게 그냥 보이는 게 아니고 아침 해 뜰 때만 보여요. 태양이 뒤에 있어야지 보이는 거야.
그러네요.
태양이 빠지면 점점 점점 희미해져서 없어져요.
어, 그러네요.
태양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지만 웬만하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태양이 보일 때 태양 앞에 있으면 보이는 거예요.
음.
그냥은 안 보여요.
와.
그래서 삼 년 만에 성공하니까 막 그때는 막 볼 때 막 심장이 막 쿵쿵쿵쿵 하는 소리가 막 느껴졌어요.
음, 음.
어.
은하수 사진은 그냥 넘어가지.
우와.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최근에 가 다녀오신 데 아니세요?
아, 이거 저 우윤입니다.
반사도 되어 있어.
와, 우윤이.
은하수가 이렇게 막 펼쳐진 저런 장면을 봐도 굉장히 경이롭죠.
네.
예, 저기는 사방이 완전히 지구에서 가장 큰 거울이 되는 거예요. 비가 와서 이렇게 물이 고이면 밑에가 소금인데 그 위에 물이 살짝 고여 있어요.
와.
물이 살짝. 그래서 거울이 된 거예요.
아.
작가님, 지금 이거 배경화면 사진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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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너무 이쁜데요?
음.
직접 찍으신 겁니까? 카메라 놓고?
네, 직, 직, 직접 찍은 건데 제가 모델이에요. 삼각대를 올려놓고
네.
네.
타이머 걸어놓고 열심히 가서 폼 잡고 있다가 다시 내려와서 나머지 사진 찍어서 붙여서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예.
오른쪽에 가장 밝은 별 있죠?
네.
파란 별.
네.
그 왼쪽으로 조금 따라가다 보면은, 그쵸, 그거!
저거, 저거.
저 은하예요, 은하.
저게 은하예요?
대마젤란.
어, 대마젤란 은하.
그리고 아까 그 밝은 별은 카노푸스죠.
네.
가장 밝은 별은 시리우스.
네.
시리우스.
두 번째로 밝은 별은 카노푸스.
본격적으로 경이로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가 볼 건데, 제가 밤하늘에서 느꼈던 경이로움 그중에 탑 쓰리, 삼 등은 그냥 유성우가 아니라 대유성우가 삼 등입니다.
네.
자, 별똥별 떨어지는 거예요. 국립과천, 어, 저기 하나
오!
어,
떨어졌죠.
네.
저렇게 별똥별 하나만 떨어져도 굉장히 막 소원도 빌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신비롭죠.
어, 맞아요.
그런데 하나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여러 개 떨어지면 그게 유성우잖아요.
네네네.
자, 유성우 찍은 거 그 다음 영상에 있는데 역시 과천과학관에서 쌍둥이 자리 유성우 때 어, 하나 떨어졌다, 그죠?
시가, 시계를 보면 어, 예, 지금 북극성 쪽으로 별똥별이 하나 떨어졌어요.
네, 네.
또 하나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 저기 또 괴퉁이 또 떨어졌죠, 방금.
위쪽으로 보면
음.
왼쪽으로 계속 떨어져, 왼쪽으로 보면.
위쪽에서 계속 어,
어, 저기 또, 또.
우와.
굉장히 밝은 거 지금 하나 떨어졌습니다.
지금, 지금 대화하는 동안 벌써 세 개 떨어졌잖아요.
네. 이쪽으로도 많이 떨어지는데
어, 그러니까요.
네.
예.
연속으로 지금 세 개가 떨어졌, 떨어졌는데.
평소에는 한 시간에 한두 개 보기도 어려운 게 지금 연속 세 개가 떨어졌죠.
네.
음.
그거를 유성우라고 하잖아요. 평소에는 한 시간에 하나 정도 한두 개인데 유성우 때가 되면 한 시간에 두 자릿수가 보이죠. 수십 개.
그쵸.
그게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그 다음 장면을 보여주시면, 아, 주요 유성우.
아, 네. 주요
자, 일월 삼일에 용자리, 팔월 십이일에 페르세우스, 십일월 십칠일에 사자자리, 십이월 십삼일 쌍둥이 자리.
페르세우스. 하나 더 있는데? 어, 그쵸.
쌍둥이 자리.
네.
요 네 개가 사 대 유성우라고 해서 그나마 두 자릿수, 한 시간에 두 자리 정도를 볼 수 있다.
음.
그렇지만 별똥별이 사실 보고 있으면 그렇게 유성우라고 하지만 빛처럼 쏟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쵸, 그쵸.
평소보다 많이 쏟아진다, 뭐
네.
음.
이런 특징이 있지, 그렇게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이거는
와.
와.
사자자리 유성우를 찍은 건데, 저기 보면 왼쪽에 사진 한쪽 귀퉁이를 중심으로 별들이 이렇게 별똥별들이 막 쏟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저 가운데 어떤 별자리를 중심으로 쏟아진다가 중심점에 있는 별자리 이름을 따서 사자자리 유성우, 페르세우스 유성우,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이게 네 시간을 노출한 거예요. 저기 꽤 많이 떨어져 있는 네 시간 동안 백오십육 개가 찍힌 거거든요.
네.
그러면 한 시간에 한 수십 개 찍힌 거죠. 한 시간에 사십 개. 그러면 많아도 일 분에 하나가 못 보는 거잖아요.
어, 그러네요. 따지고 보니까.
예, 그죠?
음.
일 분에 하나도 안
그쵸.
응.
떼고, 그리고 인간이 보는 시야는 저렇게 백팔십 도 시야가 아니고 요 일부가 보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그것까지 계산하면 사실 그렇게 자주 보이는 건 아니란 말이죠.
어.
유성우라고 해도 비처럼 쏟아지는 건 아니고 꽤 오래 기다려야, 한 오, 육 분은 기다려야 하나 떨어질까 말까.
맞아요.
그래도 평소보다는 굉장히 확률이 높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래도 그냥 유성우가 그렇게 삼 등이 되진 않죠. 삼 등이 되려면 그보다 훨씬 많이 떨어져야 되죠.
음.
아까는 제목이 대유성우였잖아요.
음. 네.
예.
네.
그래서 유성우의 원인이 되는 게 바로 뭐죠?
해, 혜성.
혜성이죠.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예, 이게 구십칠 년에 헤일밥 혜성입니다.
네.
거제도에서 찍었고요. 부산 상공 위로 저렇게 큰 혜성이 나타났었는데 제가 평생 본 혜성 중에 제일 큰 혜성이었습니다.
어.
네.
와, 진짜 크네요.
저 혜성이 지나가면 혜성이 저렇게 꼬리를 보이는데, 꼬리가 사실은 저기 먼지나 뭐 이런 것들이죠. 작은 원자들,
음.
먼지나 얼음이나 뭐 이런 것들
얼음, 먼지 얼음, 저 뿌려져 있는 혜성이 지나간 길에 지구가 딱 들어가면 먼지가 갑자기 이제 쏟아지는
되는 거지.
음.
거죠.
어.
그게 유성우의 원리인데, 사자자리 유성우가 굉장히 특별할 때가 있어요.
네.
음.
이게 템플 터틀이라는 혜성입니다. 이게 삼십삼 년마다 한 번씩 지구 가까이에 와요.
돌아오죠.
가까이 올 때는 지구까지 오는데, 굉장히 특별한 게 뭐냐면 이 혜성에 가까이 왔을 때 궤도가
네.
네.
지구 궤도랑 거의 일치합니다. 완전 일치해요, 거의.
오.
오, 몰랐네.
그래서 얘가 삼십삼 년마다 날아가고 난 직후에 그 궤도와 지구가 딱 만나면 엄청나게 쏟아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아.
엄청나게 뿌려놓고 가니까
네.
아.
거기를 통과하면은 비처럼 쏟아지는 거지.
네, 네.
어.
오, meteor shower라고 그러죠.
영어로 유성우를 meteor shower라고 그러는데, 그때는 용어가 바뀌죠.
음.
샤워가 아니라 스톰입니다.
스톰.
스톰.
와.
아.
스톰이라고 부릅니다. 과학적으로 그 정의는 시간당, 시간당 천 개 이상을 스톰이라고 부릅니다.
시간당 천 개요?
시간당 천 개.
우리 아까 시간당 사십 개였거든.
어, 그니깐요.
그러면 꽤 볼만하겠죠?
어, 그럼요.
그 정도가 되면 삼 등이다.
얘기만 들어도.
와.
어, 그 정도가 돼야 삼 등이다.
네.
내가 본 것 중에.
아, 아.
아, 기대됩니다.
그래서 그 스톰 중에 굉장히 유명한 게 뭐였냐면 사자자리 유성우인데 천팔백삼십삼 년에
헉?
와.
저렇게 역사적인 저 별똥별쇼가 쏟아져 가지고 사람들이 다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네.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 그쵸.
와.
천, 천팔백 년대면은.
저 때는 정말 비처럼 쏟아졌다고 해요.
음.
비처럼.
와.
그때 기록한 걸 보면 분당 수천 개였다고 합니다. 분당.
분당 수천 개요?
분당 수천 개면.
분당 수천 개. 그래서 시간당 십만 개.
와, 그 시간 몇 <gasps> 와.
시간당 십만 개면은.
네. 별이 다 떨어지는 줄 알았대요, 사람들이.
응, 응.
그래서 그 역사를 보면은 사자자리 유성우는 어, 이집트 중국에서 구백이 년에 처음 관측 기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하네스 케플러 십일월 십오일에 죽었는데 장례식 하는 날이 이틀 뒤가 그 사자자리 유성우 극대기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또 난리가 났었다고 그래요. 그 다음이 바로 그 역사적인 삼십삼 년, 이 삼십삼 년마다 이제 이벤트가 나타나는데 이게 그 역사적인 분당 수천 개.
아, 아까 그 사진인 거죠?
아, 어.
예, 예.
와.
천팔백삼십삼 년이 그렇고, 그 다음 해는 분당 수백 개 수준.
와, 근데 분당 수백 개라도 일 분에 몇백 개가 떨어진다는 거잖아.
그니깐요.
그죠. 그리고 천팔백구십구 년에는 안 나왔어요, 또.
아, 실망.
오.
근데 그 뒤에 그 해는 안 나타나고 천구백이 년 스톰이 나타났는데 분당 수십 개, 시간당 천 개 수준의 스톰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턴에 또 사람들이 기다렸겠죠?
어. 네.
천구백삼십삼 년에 또 실망했어요.
아.
아.
오, 왜 안 나타나지? 그랬는데 천구백육십육 년에 또 이 천팔백삼십삼 년에 필적하는
<gasps> 수천 개.
오.
분당 수천 개가 떨어졌죠. 근데 저는 억울하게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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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억울한데?
그러니까 천팔백삼십삼 년에 못 봤고 육십육 년에 못 봤어.
아쉽다. 음흠.
<laughs> 못 봤어.
그래서 그, 그 다음 기회가 언제였냐면 천구백구십구 년이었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사람들이 엄청 기다렸어. 구십팔 년이어서 정확하게는.
아, 네.
음.
근데 안 떨어졌어요, 별로.
네.
별로 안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뭐야 그랬어요.
아.
이게 뭐야. 그런데 이천일 년에 떨어졌어요. 근데
어.
아.
이천일 년인데 시간당 오천 개까지 갔습니다, 그때.
음.
그걸 제가 봤어요.
음.
오.
그 이천일 년에 시간당 오천 개 떨어질 때 우리 지구에서 그 유성우 극대기에 딱 밤 자정이 걸리는 나라가 어디였냐면 우리나라였어요.
와.
오.
어.
우리나라가 정말 관측 조건이 좋았기 때문에 해외 별똥별 관측자들이 막 많이 들어왔어요. 그 사람들이 관측할 장소를 찾아야 되잖아.
그렇죠.
음.
근데 만만한 사람이 저였어요. 그래서 그때도 천체 사진을 뭐 꽤 오래 했으니까 전부 저한테 메일을 보낸 거야.
어. 네네네. 어.
내가 관측하러 대한민국에 갈 건데
음.
어.
네가 좀 나 좀 데리고 가주라.
아, 오.
음.
그래서 한국천문연구원에다가 협조 요청을 구했어요.
네네.
음.
야, 이 사람 외국에서 이렇게 관측자들이 많이 오는데 소백산 천문대 좀 한번
음.
열어주라.
열어주라.
어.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소백산 천문대 다 같이 갔어요.
어.
다.
아.
근데 하늘도 진짜 맑았고 정말 많은 별똥별이 쏟아졌죠.
와, 아, 맨 처음에 그 에이피오디에 선정된 사진이 이천일 년에
음.
바로 그 이천일 년.
그 소백산 천문대 그 사진이구나.
예.
아, 그게 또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음.
예, 이게 구십팔 년입니다. 그때 그 양치기 소년이 됐던,
아.
아.
전 세계 천문학자들이 양치기 소년이 됐던 그때죠. 그렇게 많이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 이천일 년 사진. 저거는 별이 점으로 나온 거를 보면 노출 시간이 일 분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와, 일 분 안 됐는데.
음.
다섯 개 찍혀 있네, 다섯 개.
네, 많이 찍혀 있어요.
음.
자세히 보시면.
예, 자세히 보시면 다섯 개가 제 눈엔 보입니다. 사실 저때 필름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감도가 그렇게 그 높은 사진을 찍을 수가 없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밝은 것만 찍히는 겁니다.
네네, 맞아요. 네.
필름 시절이기 때문에.
어.
음.
밝은 것만 찍히는데도 예, 저렇게 여러 개가 찍혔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일 분에.
어, 감독님 잘 찾으시네.
예, 한, 둘, 셋.
그렇죠.
음.
예,
그, 그 아래도.
음.
예, 예.
그렇죠.
음.
어.
그 다음 사진이 바로 에이피오디에 올라갔던 사진. 한 시간 정도 노출을 줬더니 굉장히 많이 찍혔죠.
와.
다 세보면 몇십 개가 나오는데
네.
네.
제가 정말 감동적이었던 게 피크 때 한 시간당 오천 개 정도였거든요.
네.
거의 초당 하나 정도. 그래서 하나가 떨어지면 그게 없어지기 전에 그 다음 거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와.
어.
막 비처럼 쏟아지는 건 아닌데 밤하늘에 어딘가에 별똥별이 하나씩은 있는,
계속, 수-, 조-, 계속
음.
예, 어, 계속 존재하는 그 정도였어요.
존재하고 있는 거지.
예, 그 정도까지는 제가 봤습니다.
오. 네네.
그래서 저 정도면 삼 등.
와, 저 정도가 삼 등이다.
어, 저 정도면 삼 등이다.
저 정도면 삼 등.
와. 저는 이 등이 벌써 기대되는데요.
예, 저, 저 정도면 삼 등.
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죽기 전에 분당 수천 개 historic한 수준의 별똥별이 떨어진다면 그거는 대망의 일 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이렇게 되게 훌륭한 사진을 봤지만 아직까지 삼 등이다.
네.
어, 아직
음.
네.
이 등, 일 등이 남았습니다.
예, 그 다음 사진도 계속 보죠.
네.
사진 많이 가져왔으니 사자자리 유성우. 그때가 또 하필 또 십일월 십팔, 십구잖아요. 수능 전날이에요.
와, 네.
수능 전날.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전국에 수능을 망친 고교생들이 꽤 많았습니다.
아, 진짜로? 저걸 보겠다고?
어.
예, 그렇죠. 저거 보겠다고. 저 평생에 한 번 볼 수 있으니까 어, 수능 전날에 저거를 밤새 본 친구들이 꽤
음.
아, 보고 소원 빌라고 그랬나 보다.
있었습니다.
수능 잘 보게 해주세요.
아, 수능 잘 보게 해주세요.
어.
음, 그 다음 사진도 보죠. 예. 북두칠성 주변으로 굉장히 큰 화구들이 막 필름 시절이었기 때문에 저거 굉장히 밝은 거였어요.
우와.
저 화구라고 부르죠.
어.
저렇게 밝은 별똥별은.
아, 저게 필름 카메라로 찍으신 거군요.
와, 너무 예쁘다.
지금 보니까 대단하시네요. 필름 카메라로 저렇게 찍었다는 것 자체가.
음, 자, 그 다음 사진. 복사점 중심으로 별똥별이 꽤 많이 나오죠.
우와. 네, 사방으로 나가잖아요.
네.
예.
저 가운데에서 퍼져나가는 거예요.
음.
저게 사자자리가 뜨고 있는 딱 복사점 중심으로 찍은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음.
와.
사방으로 저렇게 별똥별이 꽤 많이 찍혔죠.
지금 저기가 어딘가요?
어, 저기 다 소백산 천문대입니다.
아.
음.
자, 이제 그럼 이 위 한번 알아볼까요? 이 위,
어, 이 위,
어,
이 위,
이 위.
좋습니다.
이 위 또 뭘 것 같으세요?
이 위.
교수님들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위는 뭘 것 같으세요? 네.
어떠십니까, 교수님들?
일식, 은하수 그림자. 은하.
은하수는 그림자가 안 생겨요.
음, 음.
은하수는 그림자가 안 생긴대. 일식, 일식, 일식 아니면 오로라지.
일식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식이에요. 제가 오로라는 일 등이 아닐까.
아,
아닐까요? 이,
네, 자, 이 등 나, 나왔어요.
정답 나왔습니다.
이 등 개기일식입니다.
이 등. 아, 저 솔직히 말하면 개기일식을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예?
못 봤어요, 아직까지.
진짜?
네, 못 봤어요. 그래서 내년에 벼르고 있습니다.
아하. 내년을 버려, 벼르는군요.
아, 네.
내년에 정말 좋은 기회가 있죠.
음.
그쵸.
네.
내년에는 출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저는 어떻게든.
내년 사월 팔일입니다.
네.
어.
미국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아, 또 홈그라운드입니다.
미국 가실 겁니까?
가야죠.
네.
어.
음, 음.
생각보다 많은 경험을, 천문학 쪽에서 많은 경험을 했는데 <laughs> 일식을 못 봤어요.
어, 진짜 신기하네요, 그건 또.
어, 저, 아, 못 봤어요.
자, 그럼 잘 못 보신 천문학 박사님을 위해서 자, 일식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네.
아, 좋습니다.
자, 저거는 우리나라 소백산 천문대, 아, 보현산 천문대 찍었구나.
오!
태양을 저렇게 달이 가리죠. 해품달입니다. 해품달.
우와!
음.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아, 부분일식이구나, 이거는.
저거 아, 완전히 못 가리고 그냥 지나가죠.
네.
네.
저건 부분일식입니다. 그죠?
음.
저거 보현산 천문대에서 전영범 선생님이 찍은 거예요. 예,
음.
아, 워낙에 유명하신 사진 작가분이 계시거든요.
예. 예.
천문학, 한국천문연구원에.
음.
제가 일식에 대해서 천체투영관에서 볼 수 있는 영상물을 만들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만들면서 부분일식 찍어 놓은 걸 찾을, 찾아봤는데 저는 부분일식을 찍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
어, 어, 음.
아, 난 진짜만 찾으러 다닌다.
반대네요.
부,
<laughs>
음.
부분일식을 제대로 찍은 게 없더라고.
오,
그래서 보현산 천문대에 전영범 선생님한테 요청해서 받았어요.
오,
음.
예, 예.
그러셨구나.
나는 개기일식.
그런데 부분식은 사실 국내에서도 몇 년에 한 번씩은 보이잖아요.
그쵸?
근데 뭐 전혀 뭐 감흥이 있지는 않죠. 이 등에 예, 별로 그렇게 감흥은 없습니다.
어, 사실, 예. 맞아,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감흥이 있으려면은 금환식을 봐야 돼요. 금환식 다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게 성질 급한 한국인을 위해서 사 배속으로 돌렸습니다.
아, 네.
아, 좋습니다.
예.
괌에서 찍었군요.
괌에서 이천십구 년.
네.
실제로 보면 저게 막 쪼여 나가는 게 가슴이 뛰는데 영상을 보면 실제 느낌이 좀 안 나죠.
네네네.
그래서 사 배속으로 돌려야 좀 비슷해지는데,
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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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우와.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우와, 들어왔어.
네, 금환식이죠.
와,
Ring of Fire라고 합니다.
와, 소름 돋는다.
와. 반지네요. 진짜 그대로 반지야.
진짜요.
금환식이네.
근데 금환식도 참 신기하긴 한데 사실상은 뭐 개기일식이 이 등이지 금환식을 이 등이라고 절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어, 그래요?
저는 금환식도 못 봤거든요.
아, 아 근데 금환식은 저거는 사실 맨눈으로는 저렇게 안 보여요.
이것도 너무 멋있는데?
네네.
태양 안경을 꼭 써야 됩니다.
음, 음,
그렇죠.
태양 안경을 쓰고 봐야 되고, 태양은 너무너무 밝아서 단 일 퍼센트만 남아 있어도 맨눈으로 못 봐요.
어,
단 일 퍼센트만 있어도.
음.
그래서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자, 저렇게 태양 안경을 쓰고 봐야 되는데 태양 안경을 쓰고 보면 어떻게 보이느냐?
뭘. 네.
태양 안경을 써야지만 저렇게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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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네네. 그렇죠.
예.
저 필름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맑은 하늘에 태양이 살짝 가려도 절반 이상 가려도 사실 모릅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저렇게 거의 뭐 실날같이 남아 있어도 저 태양 안경을 빼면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몰라.
아, 저렇게 맑아. 아, 그래요?
음.
단 일 퍼센트만 남아 있어도 사람들이 해가 맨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저거 안경 없으면 못 봅니다.
필름도 비.
그런데 그 개기일식이 그 일, 이 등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일 퍼센트와 영 퍼센트의 사이에는 백만 배의 빛의 밝기 차이가 순식간에 나요. 그래서 낮이었다가 갑자기 밤이 됩니다.
음, 음,
네.
밤.
낮이었다가 밤.
완전 실날같이 되면 갑자기 어둑어둑해지다가 짠 하면서 그냥 밤이 쫙 펼쳐지는 거예요.
음.
밤이.
네. 어, 그렇죠.
그때 그 백만 배 차이가 순식간에 납니다. 순식간에 낮이 밤이 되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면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 저렇게 구름이 이렇게 짙게 끼면 맨눈으로도 저걸 볼 수가 있었던 거야.
아, 구름이 가려주니까 오히려 구름이 있으면,
음. <clears throat> 오히려 좋아?
예.
어,
음.
구름이 없으면 금환식도 안경 안 쓰면 몰라요.
어.
어,
뭔가 좀 어둑어둑해지는데 하다가 그냥 지나가.
네.
안경을 써야지만 볼 수 있고 구름이 좀 덮어줘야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그런데 개기식이 되면 밤이 되는 거죠.
아, 밤을 한 번도
음.
온, 온리 개기식에서만 낮이 밤이 됩니다.
겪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일몰을 보는 거를 해가 지는 장면을 노을까지 펼쳐지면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잖아요.
아, 네네.
낮이 밤이 되는 게 그게 단 한순간에 되는 거예요.
네.
단 한순간에.
음. 음.
자주 일어, 이, 일어나니까. 일어는 나는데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안 일어나서 그렇지.
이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지구상 어디엔가에서 개기일식이 일어납니다.
음.
네.
일 년에 한 번 정도.
음.
근데 그 보이는 지역 폭이 한 이백 킬로미터가 안 되죠.
네.
이백 킬로미터 정도 폭이 안 되는 게 얇게 나타나요. 그래서 내가 지구상 어디에 앉아 있어서 특정 우리나라에 뭐 바로 여기
어.
서울에서.
강남에 앉아가지고 내 머리 위로 개기일식이 보이는 때를 기다리겠다 그러면 평균 사백 년에 한 번 나타납니다.
아, 그래서 보기가 힘들구나.
어.
예, 그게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게 이천삼십오 년에 오죠.
네.
북한에서 볼 수, 예.
휴전선, 어, 휴전선 근처 북한에서만 볼 수 있는,
평양에서, 평양에서,
아.
평양에서 볼 수 있는, 안 보이는.
평양에선 보이고 서울에선 안 보여. 예.
아.
우리나라에서 딱 보려고 하면 그 고성에 딱 휴전선 있죠.
네. 휴전선 거기까지 가야 돼.
네.
휴전, 휴전선 딱 그 바로 그 근처에서 볼 수 있어요.
어, 휴전선까지 가야 돼.
휴전선. 휴전선에.
어, 그래요?
어.
예. 자, 그러면 개기식을 한번 느껴볼까요?
백기 들고.
개기식? 이제 태양안경 이제 벗은 거예요.
네.
태양안경 벗으면 이제 잘 안 보이죠?
어, 밑에 밑에 달 가는 거 보여요.
어, 근데, 근데 살짝, 살살.
예.
어.
그 라인은 조금 보이잖아요.
어.
네.
약간 소리 키워도 돼, 이제.
네.
네.
사람들, 어, 어, 또 작품처럼 새 한 마리 지나가고.
아.
와, 칠레에서요?
저건 칠레에서 찍은 거예요. 네, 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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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와, 주위 완전 어두워지고 있어요, 진짜.
네.
이제 밤이 되잖아요. 갑자기 낮이 밤이 되잖아요.
와, 와, 와.
저기 지금 빛이 한 줌 남은 게 다이아몬드 반지 모양이잖아요.
와, 지금 다이아다, 다이아.
저걸 다이아몬드 링이라고 하는 거죠.
와.
우와! 우와, 코로나!
이제 밤 되는 거예요.
우와.
와, 옆에 지금 이렇게 불빛 나오는 거 코로나.
와. 어, 진짜.
네, 태양의 대기인 코로나가 보이죠.
와. 우와.
그게 나오 나왔을 때가 또 다른 또.
저게 몇 분 안 가요. 길어야, 최장 길어야 칠 분 삼십 초고
네.
음.
저거는 한 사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사 분.
오.
음.
그거 사 분 동안 밤인 거죠?
예, 사 분 동안 밤인 거죠.
와.
와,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해 지면 약간 어둡, 예, 완전히 어둡진 않잖아요. 예, 완전히 깜깜한 밤은 아니라서 밝은 별 위주로 보입니다. 밝은 별 위주로.
음.
낮에 바-, 별이 보이는 거야, 맨눈으로.
예, 밤이 됩니다. 밤이.
와. 저러니까 세, 옛날 사람들은 세상이 망한다고 느끼지.
아, 그쵸.
그쵸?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와.
저게 흰 저 코로나 보이는 저게 정말 밤에 까만 하늘에 저 까만 태양이 떠 있는 거예요.
어, 나온다.
어.
예.
음, 어.
그래서 저거를 보고 있으면 정말 숭고하죠, 느낌이.
와, 진짜.
예, 숭고한 느낌이 듭니다.
아, 근데 화면으로만 봐도 이렇게 대단한데.
근데 저것만 보면 사실은 다 본 게 절대로 아니죠.
음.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사실 태양보다 태양 반대편이 훨씬 재밌어.
어?
어.
태양보다 태양 반대편이 재밌다고요?
저기는 태양을 보고 있는데 사실은 저기 달이 가리고 있는 거죠.
네. 그쵸?
달 그림자가 지금 태양, 지구에 떨어져 있는 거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
네네.
네네네, 맞아요.
달 그림자 폭이 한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네.
그 그림자가 지나갈 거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저게 낮에서 밤이 될 때 노을이 똑같이 지는 거야. 저거, 저 순식간에 저거 노을이 지는 건데 이거 본 다음에 그 다음 영상에서 노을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 노을이 진다고?
어안
어.
오, 밝아온다, 밝아온다.
렌즈로.
어, 나와요.
예, 예, 지금 다시 다시 다이아몬드 링이죠.
나온다, 나온다. 와, 다이아몬드.
우와.
우와.
자, 다시 낮이 되는 거예요.
금방 밝아져요.
우와, 순식간이다, 정말.
자, 저 개기일식을 봤는데 그 다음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야. 자, 이거 어안 렌즈로 찍은 거예요.
<gasps>
네.
자, 저게 뭐냐면 저건 삼백 배속 돌렸습니다.
오.
음.
노을이 쫙 깔리잖아요.
옆에, 옆에
네.
예, 예.
오른 주위에 노을이.
저 동그란 저게 뭐냐면 달 그림자예요. 지름 이백 킬로미터짜리.
우와.
와.
지름 백 킬로미터짜리 달 그림자가 동그랗게 지표면 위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가장자리에 노을이 깔리고. 근데 그게 그림자가 저 쭉 올 거 아니야.
우와. 네.
네.
일직대를 따라서 그 움직이는 속도가 시속 삼천 킬로미터 정도 돼요. 저 큰 그 지구 그림자가 평지에서 보면
네.
지금, 지금.
우와.
지금 백 킬로미터짜리 그
우와.
우와.
지름 백 킬로미터짜리, 예, 지름 백 킬로미터짜리 달 그림자 덩어리가
주의, 주의.
네.
시속 삼천 킬로미터로 달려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보이네.
저 평지에 가만 서 있으면.
어,
와.
와.
그래서 어안렌즈로 그 느낌을 봤는데 저건 실제로 가야지만 느낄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와, 이게 노을이
노을이 깔려. 그래서 그게
이렇게 쭉 깔렸다가,
진짜.
노을이, 동그란 노을이 나를 시속 삼천백 킬로미터, 저, 저 동그란 노을 지름이 한 이백, 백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돼요.
네.
그게 시속 삼천 킬로미터로 날라와서 나를 치고 다시 지나간 거예요, 저게.
와.
와.
그걸 현장에 가면 느낄 수 있어요. 태양보다 태양 반대편이 훨씬 재밌어.
오.
음.
그러니까 우리는 태양을 보고 있는데 태양 뒤쪽으로 보면은
근데 뭔가, 음.
그 노을이 쫙 치고 가는 거예요, 사람을.
노을이.
그때 노을 가운데 딱 들어올 때 소름이 쫙 돋아요.
음.
삼천 킬로미터짜리, 이백 킬로미터짜리 그, 그 거대한 그림자가 나를 치고 가는 그 느낌을 한번 느껴봐야 돼요.
네.
우주의 경이로움을 정말로 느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어. 얘기만 들어도 웅장하네요.
근데 이 등이다.
이 등이에요.
근데 이 등이다.
예.
그러면은 남았잖아, 일 등이.
일 등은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네.
감사합니다.